반갑습니다. 스낵코인티비입니다. 오늘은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칠일 그리고 현재 시각 오후 열 시 이십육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코인 코스모스 차트를 오늘은 준비했습니다. 어, 댓글로 많은 문의가 있었고요. 총 여섯 분께서 코스모스 차트 흐름에 대한 이해도가 필요합니다. 현재 구간 내가 매수를 해야 될지 매도를 해야 될지 홀딩 관점에 있는 분들께서 고민이 되시는 분들, 어, 해당 영상을 좀 참고하시면 도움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선은 코스모스 차트는요, 최근 주봉 차트 흐름과 일봉 차트 흐름에 대해서 간략하게 브리핑을 해드릴 거고요. 현재 관점에서 결과적으로부터 벌써 말씀을 드리면 홀딩 구간이 맞습니다. 우선은 지금 큰 상승을 최근 사 주 연속 물량을 터트리면서, 그러니까 거래량을 받으면서 올라가는 구간이었기 때문에 충분히 한 번쯤은 조정 구간이 나와야 될 구간으로 예상을 하고 있었고, 해당 구간에서 우리가 좀 예상을 해야 될 포인트, 그리고 현재 구간에서 우리가 좀 조심하면 좋을 부분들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주봉 타점 흐름을 간략하게 좀 브리핑을 해드리면요, 차트가 갖고 있는 습성을 먼저 이해하자, 이 이야기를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요렇게 포인트들을 우리가 짚으면서 이 차트가 큰 상승을 앞두고 나타냈었던 그런 흔적들을 우리가 이해를 하면, 첫 번째 구간은 이전에 나왔었던 파동 구간에서 가장 저점 매집 현상으로 보이는 구간, 그리고 두 번째 구간은 현재 구간과 비슷한 구간의 이해도를 우리가 좀 이해했으면 하는 패턴, 그리고 현재 구간에선 삼 번 구간을 지나가고 있는데요. 이렇게 좀 체크를 하다 보면은 눈에 띄는 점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차트를 볼 때 골든 크로스라는 타점 구간의 돌파 구간을 이해하고 계신지, 네, 한번 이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좀 추가적으로 드리겠습니다. 현재 보이는 차트에서 오일선은 연두색이다. 요 이야기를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리고 빨간색 선을 보이는 게 이십일선인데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추가적으로 돌파하면서, 그러니까 하락 추세 이후에 돌파를 하는 구간에서 잠시의 조정이 나오는 구간은 우리가 보통적으로 이해할 때 추세가 잠시 횡보한다라고 우리가 이제 일봉 차트를 보면서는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요. 실제 이렇게 골든 크로스가 나오는 구간은 항상 이렇게 단기 조정 파동을 겪게 됩니다. 현재도 마찬가지로 그런 느낌이고요. 일 번 자리에서도 그런 식으로 골든 크로스 이후에 조정 구간이 상당 기간 이 주 연속 나왔던 패턴이 있죠. 무슨 이야기를 드리고 싶냐? 맞습니다. 골든 크로스가 단기간에 수급을 빨아들였던 이후 거래량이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추세가 나오게 되면 단기 조정을 겪는 것은 차트적으로는 당연하다.
이전에 나왔었던 패턴도 한번 보실까요? 갑작스럽게 증가되는 매수량 이후 조정폭이 나왔던 구간은 갑작스럽게 매도와 매수가 잠시 조춤하게, 주춤하게 흐름세가 나왔었고, 이 해당 구간의 일 번 구간이라고 표현했던 구간도 단기 조정 파동이 나오는 구간에선 수급이 쭉 빠지면서 거래를 완만하게 물량을 어느 정도 소화시키면서 차트가 움직이는 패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 나왔었던 골든크로스 갭에서도 보통 칠 퍼센트 정도는 조정폭을 겪으면서 평균적으로 우리가 이동을 했었는데, 여기서 이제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랫꼬리에 수급이 발생됐느냐 아니면 윗꼬리에 잔량을 남기느냐, 이게 상당히 좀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근데 이전에 나왔었던 패턴 중에서 이렇게 아랫꼬리가 길게 뽑아지면서 수급을 조절했던 경우는 더욱더 큰 상승을 보였었고요. 단기적으로 현재는 윗꼬리가 달려있지만 이번 주 주봉 차트는 이제 막 시작했기 때문에 아직은 판단하기 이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요일 목요일 정도 지나면서 아랫꼬리 수급이 이렇게 표현이 되면서 거래량이 마찬가지로 늘어나지 않고 줄어드는 추세가 유지된다. 충분히 한번 겪어야 될 조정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앞에서 또 말씀드렸지만 결과적으로 코스모스의 현재 차트는 일부 조정 구간을 받아들여야 될 구간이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매도가 집중될 걸로 예상하고 조금 공포감을 느끼시는 분들은 좀 마음 편히 대기를 하셨으면 좋겠고, 신규 타점에 대한 고민을 갖고 계신 분들은 해당 조정 파동이 이번 주 수요일 목요일까지 예를 들어 계속 이어진다. 주중 주반 후반까지는 조금 이어지는 추세가 나온다면 그 구간에서 매수를 좀 신규로 고민해 보시는 게 좋지 않으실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주봉 차트 흐름에서는 차트적으로 이해를 했을 때 상당히 안정적인 조정 구간을 갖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봉 차트 흐름을 좀 우리가 이해하자면 기본적으로 차트가 움직일 때 일봉 차트에서는 오일선과 이십일선의 활동선, 이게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었고, 기본적으로 차트가 움직일 때 가장 좋은 흐름을 이해하는 것은 단기 추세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아랫꼬리에 수급을 받는다. 그러니까 아랫꼬리가 실제로 이렇게 길게 뽑아져 나오면서 조정 파동을 겪으면서 움직일 때가 가장 완벽한 추세다. 그러면서 지금 전체적인 파동을 이해하는데 조정 구간 없이 두 번, 두 번의 아랫꼬리 수급이 나오고 점진적으로 네, 이렇게 거래량이 증가되는 폭, 마찬가지로 점진적으로 차트의 거래량이 증가되는 폭으로 차트가 지금 움직였다가 지금 윗꼬리가 지금 잠시 노출되면서 단기 조정 파동을 겪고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은 기대 심리가 있었던 일부의 추가 매집 현상을 잠시 털어내면서 조정 구간을 주고 있는데, 아직까지는요, 어떤 추세를 우리가 이해해야 되느냐, 현재 움직이고 있는 이 오일선이 이십일선과의 갭 차이가 상당히 크면서 서로 갈 길 잘 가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단기 추세에서 오일선은 지금 사만 구천 원 선이 일 차 라인의 지지선, 그러니까 오일선의 지지 라인이라는 것은 아래 꼬리가 노출되면서 닿았었던 단기 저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십일선 배열 라인은 사만 오천구백 원이 지금 현재 구간에서 물량을 잡아주고 있다.
아직까지 차트를 이해하실 때 이십일선의 중요도를 모르고 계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활동선에서 지지선을 세팅해주는 가장 중요한 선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일선에서 사만 오천구백 원, 그리고 오일선에서는 사만 구천 원, 여기가 이제 단기 박스권을 만들면서 움직일 매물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갑작스럽게 거래량이 줄면서 추세가 잠시 멈추고 있다면 여기서는 매집을 하는 것이 아니고 추가적으로 매수를 하시는 것보다는 단기 파동이 잠시 주춤해서 이십일선 인접까지 빠지는 구간까지는 스테이 하시다가 거기서 매수 관점을 좀, 네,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파동 구간에서 움직이는 이러한 흐름은 상승 추세를 우리가 조금 더 봐야 될 구간은 맞지만 단기에 너무 급등을 하다 보니 조정 구간에 나오더라도 당황하진 않으셨으면 좋겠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현재 가는 방향 자체가 그렇게 틀어지지 않았고 차트의 흐름은 너무나 좋게 움직이고 있다. 하지만 비트 추세의 조정 파동이 지금 시장을 전체적으로 압박을 하고 있는 구간에서 그동안 올랐었던 패턴들을 보면요, 코스모스는 단기 추세의 움직임이 아직까지는 힘이 꺾일 구간은 아니라고 보이기 때문에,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전 차트의 흐름에서 큰 상승을 보였던 구간과 비슷한 배열 라인의 고점을 테스트할 때는 갑작스럽게 거래량이 추가적으로 증진되는 흐름보다는 잠시 조정을 겪으면서 움직이는 게 현실적으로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스모스 차트는 이렇게 짧게 브리핑을 해드리면서 내용을 두 가지로 압축해 보겠습니다. 현재 주봉 차트 흐름에서는 단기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거래량이 잠시 주춤해지는 현상을 너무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현재 일봉 차트 흐름에서 단기 조정 파동은 이십일 배열 라인에 사만 오천 원 선이 단기 지지선을 세팅해놓고 버텨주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나오는 조정에 대해서는 전체적인 시장 조정 구간으로 우리가 좀 첫 번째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코스모스 차트 관점으로는 단기 급등 포인트에서 발생된 수급, 그러니까 거래량을 잠시 좀 조절받으면서 소화를 시키면서 이동하는 구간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코스모스 차트를 보시면서 지금 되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이런 관점 풀이가 좀 필요하셨을 수도 있기 때문에 간략하게 브리핑 해드리고요. 혹시나 추가적인 질문사항 그리고 관점풀이가 필요하신 코인이 있으시면 댓글로 좀 남겨주십시오. 한 분 두 분이 의견이 모여서 제가 편하게 답변 드릴 수 있는 영상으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